아, 소리 지르는 꼴을 보기를 싫으면 오양훈을 나오라 하든지요. 오양훈 나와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여기 4.3공원 이제 제주도 평화인권헌장 그 공표식에 왔고요. 여기가 완전 지금 아수라장이 났습니다. 저는 지금 밖에서 입국컷 당했어요. 평화인권헌장 선포가요, 말 그대로 차별금지법을 제도화시키겠다 이 말입니다. 여기로 오영훈이가 나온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제 뉴스에 껴서 저도 이렇게 같이 경사인 출주 앞으로 나오세요. 난리가 났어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자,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정신 좀 차리세요! 여러분, 저거 도지사 그것도 한 거 알죠? 중국이랑 상선 계약 완전 노예 계약 해놨잖아요. 중국 배 빵꾸 나면은 우리가 우리 세금으로 메꿔줘야 되고, 제가 그냥 지금 제주도를 팔아먹으려고 환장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다 도민들입니다. 지금 제 앞에 앞에 가고 있거든요. 오영훈 눈에는 도민이 보이지 않냐? 중국인이 도민이냐? 정신 좀 차려라! 뭔 개 같은 법안이야 이거! 저 앞에 있어요. 아마 들리는 거일 겁니다. 오영훈은 정신 차려라! 이 중국 따까리야! 아, 힘들어. 제주도 심각해요, 심각해. 도민 역차별하는 오영훈은 당장 내려와라! 도민이 3등 시민입니까? 뭐야, 이 새끼.
하시면 안 돼요. 아니, 하시면 안 돼. 그래. 손 대시면 안 돼.
에, 도민이 3등 시민이냐고요? 여기 좀 봐주세요. 자, 저 하는 꼬라지 좀 보세요. 저. 제주도 망치는 오영훈은 사퇴하라! 제주도 중국한테 팔아먹는 오영훈은 사퇴하라! 진짜 핵 미쳐요, 지금. 정신 차립소! 어디 말도 안 되는 저기 헌장 가져다 그네. 오영훈 사퇴하라! 사퇴하라! 도민 개무시하는 오영훈을 사퇴하라!
여기 어딘 줄 알아요?
에?
여기 어딘 줄 알아요?
어딘 줄 알아요.
여기서 소리 지르면 안 돼요.
네, 그럼 알겠습니다. 오영훈 나오면 소리 지를게요. 네, 백발 할아버지시라서 제가. 도민 개 돼지라는 오영훈은 즉각 사퇴하라! 차별금지법이 웬 말이냐? 동성애로 에이즈가 걸리는 게 아니라니! 어디 숭한 짓을. 아, 제가 여기서 선포를 했잖아요. 그거 그럼 폐지하라고 해주세요. 저한테 뭐라 하지 마시고.
폐지해요 그럼.
아, 그럼 저도 여기 도민이잖아요.
저도 유족이에요.
저도 도민이에요. 제가 살아갈 제주도고요.
병신 같은 사삼 울렁거리면서 씨발.
아니, 저도 여기서 살아갈 청년입니다. 말 같지도 않은 법안 그럼 저거 헌장 폐지하라 하세요. 저한테 성질 나지 말고요. 대학 나왔고요. 저한테 시비 거세요, 지금?
지금 당신만 예민한 거 아니야? 아, 오양훈이나 예의 지키라고 했어, 도민한테.
들어가세요 그냥. 싸움 되니까. 우리가 무슨 제주 4.3 훈련
아, 할 말도 못하고 가, 여기서.
지키려고 왔지.
아, 적당히 해야지, 한 번 했으면.
제발 여기서는
아, 오양훈 나오래 납서, 걔는. 아, 오양훈 나와, 이 새끼야.
소리 지르지 말아주세요. 여기서.
아, 오양훈 나오라 하세요, 어르신.
나오라 하면 되잖아요.
저 뻔뻔하게 자기는 지금 뭐 어디강 지금.
죽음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3만이 죽음을. 왜 여기서 선포를 해가지고 그러냐고.
그러니까 왜 허구 많은 데서 여기 와서 하냐고. 어? 이렇게 될 거 몰랐어? 저 멍청한 새끼가?
나오라 그러면 되잖아요.
아니, 도민은 안중에도 없나요, 지금?
4.3이 어떤 건데 여기 와서 그러냐고.
저 새끼 이딴 개 같은 짓거리를 한 게 지금 몇 번째야.
왜 그래?
왜 화살을 맞기 싫어서 왜 여기서 수가 욕구해요?
나오라 그래요.
아, 오영훈한테 책임 무세요. 우리 반대하는 쪽에도 4.3 유족이 있습니다. 이쪽도 4.3 유공자고요. 아니, 심지어 도민의 67%가 모르는 이 헌장 가지고 지 멋대로 지 맘대로잖아요. 아, 소리 지르는 꼴을 보기를 싫으면 오영훈을 나오라 하든지요.
영원들을 위해서
영훈아 나와라!
오영훈 나와봐!
오영훈은 지금 도망갔습니다.
아니, 왜 자꾸 제주도를 이렇게 망쳐놓냐고.
도망치지 말고 나와라! 이 앞에서 평화 인권 선포하는 게 잘못된 거예요?
아이고, 전 싫어요. 일반인이 역차별 받는다는데 뭘 훈수를 덤수가? 아, 훈수 두지 마랑 조용하세요. 그러니까. 아, 뭐 말 같은 걸 말이래야 조용히 있지. 말 같은 소리를 해야 가만히 있을 거 아니에요. 성적 다양성을 인정하고, 어? 교육부터 바꾸겠다는데, 아이들 교육부터 바꾸겠다는데 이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요.
남자 며느리 내려와라!
차별금지법은요, 오히려 일반인이 정상적인 말을 했다가 상식적인 얘기를 했다고 역차별당해서 걸릴 수 있는 법이에요.
며느리!
나왔다. 오영훈 헌장 즉각 폐지하라. 어딨어? 저기 앞에 있다. 아이, 도민 67%가 반대하고 있어요, 도지사님. 예? 아이, 뭐예요 이렇게 강행하는 이유가? 도민 앞에 사죄하라. 어머니가 우신다고요. 사기꾼 오영훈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그냥 제주도에서 떠나라. 여러분 있잖아요, 민노총에서 우리 쪽 어머니한테요, 자기네는 너네는 극우다 해놓고 자기네는 종북 좌파라고 했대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이제 그 민노총한테 야, 너 그러면 네가 그렇게 북이 좋은 북으로 가 이러니까 뭐라는 줄 알아? 보내주면 가겠다고.